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글벗이자 지식도매상 서진책방입니다. 오늘 소개할 책은 국민 강사 김미경 씨가 쓴 리부트라는 책입니다. 6월에 발매되고 줄곧 베스트셀러에 등록되었는데요. 코로나 이후 강의 수입이 0원이 된 김미경 씨가 생존을 위해 책과 보고서, 신문을 탐독하고 전문가들과 인터뷰를 통해 찾은 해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온택트인데요. 사람과 사람이 접촉하기 어려운 언택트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비대면 접촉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. 즉, 온라인으로 연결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디지털 transformation입니다. 앞서 언급했던 온택트뿐만 아니라 4차 산업 시대에는 디지털로 무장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렵습니다. 따라서 나와 내 일 모두 디지털로 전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인디펜던트 워크입니다. 온택트와 digital transformation이 가져올 미래사회 인재, 즉 조직에 연연하지 않고 자유롭고 독립적인 인재를 말합니다. 디지털로 무장된 사람은 꼭 조직에 몸담지 않고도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유튜버입니다. 네 번째는 안전, 세이프티입니다. 코로나 시대의 가장 중요하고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죠. 따라서 내 일과 사업을 가장 안전한 형태로 바꿔야만 고급 브랜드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이런 말입니다. 본 책에서도 얘기했지만 팬데믹이라는 코로나의 대혼란 속에서 많은 전문가들은 코로나 이전 시대로 돌아가기 어렵다고 합니다. 그리고 위기와 혼란 속에서 새로운 질서, 즉 뉴 노멀이라는 새로운 기준이 생겨난다는 것이죠. 그것이 앞서 언급한 온택트, digital transformation, independent worker, safety 등 네 가지를 말합니다. 이젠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디지털 무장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서진책방이었습니다.